넌 깻잎 논쟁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해?
별 생각 안 해.
<laughs>
<laughs>
머리 아파.
음.
깻잎 그냥 빼, 반찬에서. 먹지 마. 아무도 먹지 마.
깻잎 맛있잖아.
깻잎 진짜 맛있지.
두 장 짚으면 그냥 두 장 먹으라 그래.
그래.
밥을 더 많이 먹으면 되지. 안 짜게.
그래.
음,
아, 근데 나 두 장 먹는 건 용납 못해.
음,
두 장 먹는 건 용납 못해.
근데 난 그렇게 생각해.
안 돼. 근데 레드랑 섞은 거야?
깻잎, 어, 우리가 좀 뒤늦은 얘기긴 하지만
음,
어.
음, 음.
깻잎을 원래 두 장씩 먹어야 돼, 세 장씩 먹어야 돼. 왜냐면은 아니 조용히 해봐.
한 장씩 먹는 거야. 이 매너 없는 자식아.
그게 매너가 없는 거야, 두 장 먹는 게?
그치, 5장밖에 없어.
어? 다 같이 이렇게 다섯 장밖에 없는데 같이 이렇게 나눠 먹는 건데 그걸 두 장 니고 왜 먹는데?
근데 두 장을 갑자기 가져가면은 그건 매너가 없지. 그러니까 너가 말한 그 깻잎의 장수가 몇 장이 있는데?
이모님 더 주세요 할 수 있잖아.
아, 식당이야.
어.
아, 난 집인 줄 알았네.
아, 그건 매너가 없는 거고.
이게 상황 설정이 굉장히 중요해.
응.
깻잎이 200장이 있는데 거기서 두 장 먹는 건 괜찮지.
200장이라 치자.
음.
그래, 그래, 그래.
깻잎을 요리할 때 어떻게 해? 사이사이에 속을 다 넣잖아. 한 장 한 장 사이사이에.
음. 한 장 한 장 안 넣어. 뭉탱이 뭉탱이 넣어.
진짜?
그래서 뭉탱이 뒤집으면 거기 이만큼 들어가 있고 또 뭉탱이 뒤집으면 이렇게 있던데? 우리 집은 그러던데?
나는 먹을 때 이렇게 한 장만 하면 그 건더기들이 다 떨어져갖고 두 장을 같이 집어서 그 촉촉함을 같이 싸 먹어야지 맛있거든.
음.
그러니까 우리는 지금 깻잎 논쟁이 <clears throat> 떼어주냐 안 떼어주냐 문제가 아니라 하나 먹냐 하나 먹냐 두 개 먹냐 세 개
깻잎 어떻게 만드냐? 하나 먹냐, 두 개 먹냐?
아, 진짜 두 장 먹는 건 매너 없는 거야.
먹냐.
진짜로.
너무 이상한 거 꽂혀갖고 웃겨 나한테.
아, 진짜 나는 절대 용납 못해.
아, 근데 나는 이해해줄 수 있어. 이건 사람마다 다른 거라서 이게 뭐 나랑 깻잎 먹으면 되겠다.
너랑 깻잎 먹을 일이 없을 거야 아마. 근데
그렇지?
아 깻잎 나 깻잎 진짜 좋아해.
나 두 장은 안 돼.
나도 깻잎 진짜 좋아해.
난 내가 떼줄 거야. 그 사람 두 장 먹는 거 보기 싫어서.
음. 민규 거 이거 끼우면 되겠네.
<laughs>
건들지 마 내 젓가락.